동사형 꿈. 동사형 꿈은 어른들이나 외부의 시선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실현해가는 포부이자 가치 실현이다. 동사형 꿈은 빛을 투과하는 프리즘과 같다. 젊은 세대들이 저마다의 포부와 가치를 프리즘처럼 비춰 스스로 형형색색 꿈의 스펙트럼으로 만들어낸다. 출처 이광호의 아이에게 동사형 꿈을 꾸게 하라 중에서 우리는 흔히 아이들에게 꿈이 뭐니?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의사요, 선생님이요, 운동선수요 라고 답합니다. 이것은 명사형 꿈입니다. 직업이나 지위로 표현되는 꿈이지요. 하지만 진정한 꿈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여야 합니다. 아픈 사람을 돕고 싶어요. 아이들을 가르치며 성장시키고 싶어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어요처럼 말입니다. 동사형 꿈은 직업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며 타인의 기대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입니다. 이러한 꿈을 품은 사람은 어떤 자리에 있든 자신의 색깔을 잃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명사가 아닌 동사로 꿈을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명사형 꿈은 외부의 시선으로 만들어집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직업, 사회가 인정하는 지위, 높은 연봉을 받는 일자리가 그것입니다. 그런 꿈을 쫓다 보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잊어버리게 됩니다. 남의 기준으로 산다는 것은 남의 인생을 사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깊은 공허함을 느끼게 됩니다. 성공했다고 생각했는데 행복하지 않고 목표를 이뤘는데 만족스럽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진정한 꿈은 다른 사람의 인정이 아니라 자신의 확신에서 나옵니다. 여러분의 꿈이 누구의 것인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동사형 꿈은 과정 그 자체의 의미를 둡니다. 의사가 되는 것이 목표라면 의사가 되는 순간 꿈은 끝나버립니다. 하지만 병든 이들을 치유하며 살겠다는 꿈은 평생 이어집니다. 선생님이 되는 것이 꿈이라면 임용되는 순간 성취감은 사라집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키워주겠다는 꿈은 매일 새롭게 실현됩니다. 결과보다 과정을 중시하는 꿈은 삶에 지속적인 에너지를 줍니다. 도착지가 아니라 여정 자체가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런 삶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을 즐깁니다. 여러분의 꿈이 과정 속에서 빛나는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프리즘은 하얀 빛을 받아 일곱 가지 색으로 펼쳐냅니다. 동사형 꿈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 안에 담긴 다양한 가능성과 가치가 세상과 만나면서 형형색색의 스펙트럼으로 펼쳐집니다. 어떤 사람은 돕는 것으로, 어떤 사람은 만드는 것으로, 또 어떤 사람은 연결하는 것으로 자신의 색깔을 드러냅니다. 모든 사람이 같은 꿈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각자가 지닌 고유한 빛깔이 모여 세상을 아름답게 만듭니다. 한 가지 색만 있는 세상은 단조롭고 지루합니다. 저마다의 색으로 빛날 때 세상은 풍성해집니다.
여러분만의 독특한 색깔을 발견하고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동사형 꿈은 변화와 성장을 허용합니다. 명사형 꿈은 고정되어 있어서 환경이 바뀌면 무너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동사형 꿈은 유연합니다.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꿈은 의사로도 상담사로도 사회복지사로도 실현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직업이 아닌 자원봉사로도 가능합니다. 형태는 변해도 본질은 유지되는 것이 동사형 꿈의 강점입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기 있는 직업이 십 년 후에도 존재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꿈이 어떤 변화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회는 여전히 명사형 꿈을 강요합니다. 넌 뭐가 되고 싶니? 라고 묻지 넌 무엇을 하며 살고 싶니? 라고 묻지 않습니다. 이런 질문은 아이들을 틀에 가두고 순위를 매기게 만듭니다. 누가 더 좋은 직업을 선택했는지, 누가 더 안정적인 미래를 확보했는지가 기준이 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성공은 얼마나 높이 올라갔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자기답게 살았느냐로 측정됩니다. 행복은 남과의 비교에서 오지 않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실현할 때 찾아옵니다. 여러분이 아이들에게 무엇이 되고 싶니? 가 아니라 어떻게 살고 싶니? 라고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동사형 꿈을 가진 사람은 작은 일에서도 의미를 발견합니다. 큰 무대나 화려한 성공이 없어도 매일의 삶이 충만합니다. 청소를 하면서도 깨끗한 환경을 만든다는 기쁨을 느낍니다. 밥을 하면서도 사랑하는 이들을 먹인다는 보람을 찾습니다. 평범한 일상이 가치 실현의 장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명사형 꿈만 있는 사람은 목표에 도달하기 전까지 행복하지 못합니다. 지금 하는 일은 단지 수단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삶은 늘 미완성이고 불만족스럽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이 의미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동사형 꿈은 타인과 연결됩니다. 명사형 꿈은 개인의 성취에 머물지만 동사형 꿈은 타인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치유하다, 가르치다, 연결하다, 창조하다는 모두 관계 속에서 실현되는 가치입니다. 이런 꿈을 가진 사람은 홀로 성공하려 하지 않습니다. 함께 성장하고 함께 기뻐합니다. 그의 꿈은 개인을 넘어 공동체로 확장됩니다. 한 사람의 동사형 꿈이 여러 사람의 삶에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꿈이 많은 이들에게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동사형 꿈을 키우려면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무엇이 될까?
가 아니라 무엇을 할까? 를 물어야 합니다. 어떤 직업이 좋을까? 가 아니라 어떤 가치를 실현하며 살까? 를 고민해야 합니다. 또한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경험 속에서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의 의미를 느끼는지 발견하게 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환경도 중요합니다. 시행착오를 겪으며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격려와 지지 속에서 아이들은 자신만의 프리즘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이 그런 환경을 만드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동사형 꿈은 소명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고유한 부르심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섬기는 소명을, 어떤 이에게는 가르치는 소명을, 또 어떤 이에게는 창조하는 소명을 주셨습니다. 이 소명은 직업으로 제한되지 않습니다. 어떤 자리에서든 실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소명을 발견하고 충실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은사와 열정이 세상의 필요와 만나는 지점에서 진정한 꿈이 탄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고유한 색깔로 세상을 아름답게 물들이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